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사업을 하는데 수익이 발생하면요, 이게 전부 다 내 전체 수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절대 안 돼요. 그러면은 무조건 망하게 되시는 겁니다. 부가세 신고 기간이 될 때마다 1년에 4번 또는 2번 그때마다 힘들어지는 거예요. 수입이 발생을 하면은 무조건 10%는 따로 떼서 부가세 전용 통장에다가 넣어두는 게 당연한 거고요. 이것을 어떤 돈 관리가 아니라 그냥 사업의 일환, 사업의 업무 중에 하나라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돼요. 부가세는 사실 세금에 속하죠. 그래서 세금부터 차근차근 이해하고 그 다음에 부가세를 이해하고 그 다음에 구매대행 셀러 입장에서 부가세를 이해하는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크게 보시면 세금은요, 종합소득세와 이제 부가세로 나뉘게 됩니다. 그리고 작게 보시면 원천세와 4대 보험료 이렇게 두 가지로 또 나뉘는데, 이 4대 보험료는 사실은 세금이라기보다는 이제 보험료이지만 우리가 세금처럼 느끼기 때문에 여기에 포함시켰습니다. 부가세는요, 우리가 어떤 물건을 10,000원에 판다라고 하시면 이 10,000원에 10%, 1,000원을 얹혀서 소비자에게, 구매자에게 판매하는 거예요. 근데 이때 우리가 이거를 비싸게 파는 게 아니라 소비자에게 1,000원을 우리가 대신 맡아주는 거예요. 맡아주고 잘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세금 신고 기간에 소비자의 소비 생활을 우리가 국가에 신고를 대신 해주는 겁니다. 예, 이런 입장에서 부가세를 통해서 국가는 국민들의 모든 소비 패턴을 파악하고 그걸 통해서 어떤 뭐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가세는 이제 공급대가, 즉 판매가에게 곱하기 110분의 10을 하시면은 그 부가세 10%를 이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직장인 입장일 때와 사업자 입장일 때 어떤 물건을 구매하는 그 입장이 틀린데요. 직장인으로서 컴퓨터를 구매한다라고 쳐볼게요. 그러면은 이 110만 원을 주고 컴퓨터를 사죠. 그러면 컴퓨터의 금액이 얼마예요? 100만 원이겠죠. 그쵸? 100만 원인데 10만 원을 더 주고 구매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10만 원 더 주고 산 다음에 나중에 연말정산할 때 우리가 20% 더 준 거를 그때서야 돌려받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이런 직장인이 아니라 사업자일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 거냐? 똑같이 컴퓨터 100만 원짜리를 사는데 10만 원을 일단 더 주고 사고요. 이제 부가세 환급 기간에 부가세로 환급을 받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일단 첫 번째로 이해하시고요. 그런데 이때는 일단 당연히 사업 용도로 썼을 때 사업자가 되는 순간 어떤 모든 매입은 사업 용도로 쓰여야 한다라는 전제 조건이 있긴 합니다. 그런데 이게 무조건 환급을 받는 거냐? 꼭 그런 게 아니라 무슨 말이냐면은 이게 부가세이기도 하지만은 매입세액이기도 합니다. 자세한 거는 뒤로 갈수록 더 잘 이해가 되실 거예요. 이 매입세액 어쨌든 공제 또는 환급의 조건이 뭐냐면 우리가 부가세를 환급을 받으려면 무조건 적격 증빙이 필요합니다. 이 적격 증빙이 뭐냐면 너가 돈을 썼다라는 증거를 꼭 가지고 있어라 라는 건데요. 이 증거는 우리가 계좌이체를 할 경우에 그냥 나가는 게 아니라 뭐 세금 계산서를 끊어주세요 라고 꼭 한마디를 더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또는 지출증빙 영수증이라고 하죠. 그래서 찍으세요 하면은 사업자를 해주세요 라고 한 다음에 여러분들의 사업자 번호를 눌러서 지출증빙 영수증을 받아야 되고요. 또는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로 결제를 하시면은 자동으로 전자로 이제 찍히게 됩니다. 요거는 유튜브로 말씀드릴 수 없는 부분인데, 자, 요약하자면 어쨌든 우리는 물건을 계산할 때 10% 부가세를 더 낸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절대로 더 내는 것이 아니에요. 무조건 돌려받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 아까워할 필요가 없고 오히려 나의 어떤 소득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비용 처리가 되기 때문에 오히려 적극적으로 세금계산서를 10만 원 더 주고 발급을 받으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이 부가세는요, 일반 사업자, 간이사업자, 면세사업자 이 세 개의 사업자들마다 차이가 있긴 있는데 종합소득세로 차이는 전혀 없어요. 그냥 오로지 부가세에 내는 기준에 따라서 분류가 된 겁니다. 이해되셨죠? 부가세만 다르게 내는 거지 실제 우리가 종합소득세 세금을 낼 때에는 똑같이 내는 거예요. 내가 어떤 사업자로 해가지고 더 적게 내거나 더 비싸게 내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부가세법에 의한 구분을 말하는 이제 명칭일 뿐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런데 내가 간이사업자이든 면세사업자이든 우리는 물건을 구매를 할 때 일반 사업자에게 구매를 하죠. 그러면은 우리는 내가 뭐 소비자든 어떤 간이사업자든 간에 무조건 10%를 더 얹혀서 일반 사업자한테 내야 합니다. 아시겠죠? 왜냐면 부가세는 사는 사람 기준이 아니라 파는 사람 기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비용 처리를 제대로 하려면 우리가 부가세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일반 과세자와 간이 과세자에 대한 차이를 명백하게 이해를 해야 합니다. 여기까지 일단 한 줄 요약하면요. 우리가 사는 모든 물건이나 서비스 이용 금액에는 10% 부가세가 붙는다. 물건을 팔 때에도 붙고 살 때에도 붙는다. 근데 이 10%가 여러분이 적은 금액이에요? 아니죠. 우리가 매번 소비하는 모든 금액에 10%가 붙는다라고 하면요, 1년에 거의 4천만 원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쵸? 굉장히 중요한 금액이기 때문에 이거 4천만 원 정도에 되는 크기를 우리가 공제받거나 덜 낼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꼭 잘 적격 증빙을 우리가 챙겨야 되겠죠. 우리가 이 적격 증빙을 챙기지 않으면 그 어떤 수단을 써서라도 우리가 다시 돌려받을 수가 없어요. 이 간이과세자나 일반 과세자나 면세 사업자에 대한 구분은 그냥 부가세법에 의한 구분일 뿐 실제 총 세금을 낼 때에는 아무런 차이가 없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비용 처리를 좀 알아봐야 되는데, 비용 처리는 일단은 사업자 입장에서는 사적인 지출은 공적으로 안 됩니다. 개인 사업자 입장에서는 뭐냐면 우리가 사업을 영위하려면 어떤 물건을 팔려면 당연히 물건을 어디서 사와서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장사를 하려면 당연히 어떤 우리 매장을 계약하고 그 매장 안에 세팅된 어떤 뭐 서비스나 어떤 물건을 통해서 우리가 서비스를 제공하고 돈을 받거나 해야 되겠죠. 그쵸? 이럴 때 비용이 들겠죠? 이런 비용을 경비로 인정을 해주는 걸 말하는 거고요. 직장인은 그런 게 없죠. 이미 월급 받을 때부터 원천세 세금을 다 떼고 받기 때문에 그런 게 없고, 단지 이제 연말 정산 때 내가 쓴 10% 더 낸 금액, 즉 나의 소비 생활을 정부에 뭐랄까 보고서를 내는 느낌인 거죠. 그렇게 해서 나중에 돌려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부가세를 낮춰준다라는 거는 이제 사업자가 내가 사업을 하기 위해 쓴 모든 비용을 경비로 인정받는 것을 뜻하고요. 직장인들한테는 연말정산을 통해서 받게 되는 걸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세금을 환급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반드시 적격 증빙이 필요하다. 이 적격 증빙은 세금 계산서, 수기 계산서, 지금은 거의 안 쓰죠. 또는 지출 증빙 영수증, 그리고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원천 징수 영수증 등등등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비용 처리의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근데 유튜브는 해외에서 우리가 수익을 얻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 세금에 해당되지 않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예시입니다. 예시. <laughs> 예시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유튜브를 하기 위해서 컴퓨터나 카메라, 마이크, 책상, 의자 등등등 이런 사무실 비용을 구매를 1,000만 원을 하고, 백다방 자영업 물론 1,000만 원밖에 안 들진 않겠죠. 아니면 이미 매장을 오픈하고 이번 달 발주 금액이 1,000만 원이다 라고 이제 치고 썼다라고 가정하고요. 또는 도소매 이것을 준비하는데 1,000만 원이 들었다. 그래서 한 사람이 동시에 요 세 가지를 하는데 이제 총 비용이 3천만 원이 들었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이렇게 비용을 썼다라고 하고, 그러면은 3천만 원의 비용을 썼는데 부가세를 얹혀서 우리는 3,300만 원을 이제 쓰게 되는 거겠죠. 이 중에 몇 프로? 10%인 300만 원이 뭐가 되는 거예요? 나한테 매입 그 세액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300만 원이 뭐예요? 내가 일반 과세자이고 너가 일반 과세자이면 서로 주고 받고 그 받은 사람이 정부에 내고 정부가 다시 나한테 뭐 돌려주거나 하게 되는 겁니다. 이때는 반드시 뭐예요? 적격증빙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부가세를 신고하는 법을 볼게요. 회계장부 이런 거 사실은 필요가 없고요. 적격증빙만 있으면 되는데, 우리가 이 적격증빙을 실수로 까먹거나 준비하지 않으면 제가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네, 어떤 수단을 통해서도 돌려받을 수가 없다. 그래서 또 이 증빙을 우리가 홈택스에 뭐 무조건 제출 뭐 하거나 그렇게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잘 보고 입력을 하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성실신고 과세자나 법인이 아닐 경우에는요. 그래서 이 형태는 판매자가 있고 구매자가 있죠. 만약에 판매자가 구매자로부터 부가세를 받죠. 부가세를 이제 받아서 잘 가지고 있다가 대신 국가에게 이렇게 신고를 하고 국가가 너가 지금 이렇게 돈을 썼구나. 알았어. 알았으니까 다시 돌려줄게 하면서 이제 소비자에게 다시 돌려주는 형태의 세금 어떤 이 현금 흐름을 국가가 알 수 있는 이 부분이 바로 부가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부가가치세는 정말 무엇이냐? 판매자가 만약에 이렇게 11,000원짜리 국밥을 파는데 하루에 100개를 팔았다라고 해볼게요. 이 100개를 팔 때 드는 이제 원재료 값이 있겠죠, 당연히. 자, 이런 것들이 이제 매입 비용이라고 하고, 자, 매입 비용이 이 11,000원짜리 하나를 파는데 7,700원의 매입 비용이 든다라고 그냥 가정을 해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100개를 팔면은 110만 원의 매출액이 발생하는 거고요. 이 110만 원을 파는데 내가 든 비용은 77만 원의 비용이 드는 거예요. 이 차익이 뭐예요? 바로 나의 순수익이라고 하는 거죠. 이때 이 110만 원에 100만 원이 이제 원래 비용이고 이 10만 원은 뭐예요? 매출세액이겠죠. 매출세액. 그리고 77만 원 중에서 70만 원이 비용이고 이 나머지 10%는 7만 원은 뭐예요? 매입세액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10%가 각각의 매출세액이고 매입세액이다. 전체 금액은 매출액이고 매입액이다. 이 차액이 바로 우리가 내야 되는 세금이 되는 겁니다. 즉 매출세액 빼기 매입세액이 바로 우리가 내야 되는 세금인 거고, 여기서 이 30만 원이 나의 진짜 순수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사업을 하는데 수익이 발생하면요, 이게 전부 다 내 전체 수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절대 안 돼요. 그러면은 무조건 망하게 되시는 겁니다. 부가세 신고 기간이 될 때마다 1년에 4번 또는 2번 그때마다 힘들어지는 거예요. 수입이 발생을 하면은 무조건 10%는 따로 떼서 통장에다가 부가세 전용 통장에다가 넣어두는 게 당연한 거고요. 이것을 어떤 돈 관리가 아니라 그냥 사업의 일환, 사업의 업무 중에 하나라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돼요. 내가 어떤 뭐 서비스를 제공하고 물건을 판매하고 고객을 응대하는 것처럼 이 수익이 발생하면은 그 수익의 10%를 떼서 통장에 넣는 이 과정 자체가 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일이다, 사업의 하나다라고 보셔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매년 고생하고 결국에 사업이 망할 수도 있는 결과를 얻게도 됩니다.
주의하세요, 여러분. 자, 그러면 국밥 판매자, 국밥집 사장님은 판매값이 110만 원이고 원재료값이 77만 원이면은 여기에 매출액의 10%가 매출세액이고 매입액의 10%가 매입세액이니까 요거 뺀 금액이 내야 되는 돈이 되는 거고, 우리는 뭐예요? 구매대행 셀러죠. 구매대행 셀러도 똑같이 어쨌든 매출 매입이 있겠지만은 일단은 구매대행 셀러에 앞서서 그냥 일반적인 소매업 셀러부터 먼저 볼게요. 그래서 소매업 셀러라고 하면은 똑같이 물건을 팔기 위해서는 매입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 물건 110만 원을 팔았을 때 우리는 매입 금액의 10% 똑같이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이 이 3만 원을 우리가 이제 부가세로 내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근데 여러분이 매출액 빼기 매입액 그 차액을 세금으로 내는 건데 만약에 내가 세금을 내지 않고 환급받잖아요. 그럼 무슨 뜻이에요? 매출보다 매입이 더 크다. 즉 돈을 번 것보다 쓴 금액이 더 크다. 어떻게 한 거예요? 사업을 못한 거다. 그럼 사업하는 사람이 환급받으면 좋아해야 돼요? 아니면은 절망해야 돼요? 절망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달 예시를 들어볼게요. 매출 2천만 원이고요. 매입은 1,000만 원이다. 그래서 나의 한 달 수익이 1,000만 원이다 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것을 연간으로 계산을 해보면 연간 매출은 2억 4천이고 매입이 1억 2천이기 때문에 요거를 단순 계산을 하면 수익이 얼마예요? 1억 2천만 원이죠. 1억 2천만 원일 때에 종합소득 과세 표준에 보면은 몇 퍼센트 구간에 있죠? 35%의 세율을 부과받는 나는 하나의 사업자인 거예요. 그쵸? 그래서 나는 얼마를 내야 돼요? 1억 2천만 원의 수익을 얻었다면 이 중에서 35%는 뭐예요? 전부 다 세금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계셔야 되는 겁니다. 아, 물론 여기서 누진세액 공제를 빼야 되긴 하지만 요 개념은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아시는 분들은 좀 참아주세요. 자, 그래서 4,200만 원의 세금을 내야 되는데 만약에 내가 이 비용 처리가 무엇이냐면 그럼 나의 수익은 얼마예요? 1억 2천에서 4,200만 원을 세금으로 내야 되는 건데 이 순수익으로 측정된 금액에서 내가 사업을 영위하는데 5천만 원을 조금 더 뭐 비용으로 뭐 재료를 사거나 뭐 사무실 확장하거나 아니면 뭐 가게를 좀 확장하는 데 썼다. 그러면 얼마예요? 나는 5천만 원을 썼기 때문에 내 수익이 줄은 거죠. 내 수익이 1억 2천만 원이 아니라 비용으로 제외시켜 버렸기 때문에 내 수익은 7천만 원으로 취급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나는 과세 구간이 35%에서 24%로 줄어든 거죠. 그래서 만약에 요게 내가 만약에 수익이 8,900만 원일 경우에는 100만 원을 써버리는 게 더 낫겠죠.
근데 8,900만 원 이런 차이가 아니라 1,000만 원, 막 5천만 원을 막 억지로 써야 되면 당연히 그건 아니죠, 여러분. <laughs> 얼마 한 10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날 경우에는 이제 그래서 요럴 때 이런 것 때문에 이 구간을 넘어가는 그 간당간당한 상태일 경우에 이제 사람들이 뭔가를 더 많이 쓰는 거지 무조건 쓰면 절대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런 처리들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부가세 그리고 비용 처리를 알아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누진세액공제라고 했잖아요. 이게 뭐냐면요. 누진세액공제는 자, 1200만 원에 해당하는 어떤 수익을 가진 사람은요, 6%의 세금을 내야 되는 거고요. 만약에 1200만 원에서 4600만 원 사이에 계신 분들은 15%의 세금을 내는 건데, 이게 내가 만약에 4천만 원의 수익을 얻는 사람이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15%가 아니라 4천만 원 중에서 1200만 원은 6%의 세금을 부과하고 차액 2800만 원에 대해서만 요 15%의 세금을 부과하는 겁니다. 거꾸로 내가 만약에 8천만 원의 연봉이다라고 하면요, 이 8천만 원 중에서 1200만 원은 6%의 세금을 부과하고, 그리고 나머지 4600만 원에 한해서는, 그러니까 1200만 원을 초과하고 4600만 원 사이에 해당하는 금액에 대해서는 15%의 세금을 부과하고, 이걸 초과하는 금액, 즉 8천만 원에서 3400만 원에 해당하는 이 금액에 대해서만 24%의 세금을 부과하는 건데, 우리가 일일이 이렇게 계산하기 되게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이런 거예요. 내가 만약에 4천만 원의 소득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요, 여기서 15% 600만 원을 내야 되는데 여기서 108만 원을 빼면은 이게 이제 내가 내야 되는 세금인 거예요. 자, 1200만 원에 6%를 곱하면 내야 되는 세금이 얼마예요? 72만 원이죠. 그쵸? 나머지는 얼마 초과했죠? 4천만 원에서 1200만 원 빼면은 자, 2800에서 15%를 곱해볼게요. 그럼 420만 원인 거죠. 그쵸? 여기서 플러스 아까 우리 72만 원, 492만 원이 세금인 거죠. 그런데 이렇게 계산하지 않고 그냥 처음부터 그냥 바로 4천만 원에 곱하기 15%, 네, 600만 원이 세금인데 여기서 그냥 바로 요 누진세액을 빼버리면 되는 거예요. 빼기 108만 원. 그러면 492만 원. 여러분 어때요? 똑같죠? 이게 8천만 원일 때도 1억일 때도 똑같습니다. 실제 내 연봉에서 이 세율을 곱한 다음에 누진세액 공제를 빼시면은 실제로 내가 내야 되는 금액이 계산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부가세의 계산을 해볼게요. 매출액의 10%가 매출세액이라고 제가 했었죠. 그리고 매입액의 10%가 매입세액이라고 제가 했었죠. 그렇게 해서 이 뺀 이 남은 금액을 부가세로 납부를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간이과세자와 일반과세자의 차이, 과연 정말 간이과세자가 무조건 좋은 것일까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는데요. 이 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